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바로 당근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혹시 당근을 과도하게 먹으면 피부가 노랗게 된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네, 맞습니다. 당근은 일반적으로 안전하게 섭취할 수 있는 채소지만 과도하게 섭취하면 피부가 노랗게 변하는 카로틴 피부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일시적인 현상이며 당근 섭취를 줄이면 사라집니다. 당근은 사실 매우 놀라운 채소 중 하나인데요. 이는 그 안에 엄청난 영양소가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잘 알려진 사실은 당근이 눈 건강에 좋다는 것이지만 그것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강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근을 얼마나 섭취해야 할까요? 2018년 하노이 국립위생역학연구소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67g의 당근을 섭취하면 전립선암 위험이 감소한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는 중간 크기의 당근 한 개에 해당하는 양이라고 하며 일반적으로 성인 기준 하루 한두 개 내외의 당근 섭취를 추천합니다. 그리고 당근은 어떻게 먹어도 맛있죠. 음식에 넣어 조리하거나 그냥 신선한 상태로 먹거나 주스로 만들어 마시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당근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암 예방. 당근은 다양한 암 발생의 위험을 줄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연구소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당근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이 암 예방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는데 이 비타민 A가 체내의 자유라디칼을 제거해 세포 손상을 줄여줍니다. 이러한 세포 손상이 과도하게 발생하면 암 발병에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당근의 암 예방 효능은 매우 중요합니다. 닝보대학 부속 의과대학 병원에서 진행한 2018년 메타분석에 따르면 당근 섭취량이 많을수록 유방암 위험이 감소하였습니다. 또한 5만 7천 명을 대상으로 시행한 2020년 남덴마크 대학교 임상 연구에 따르면 당근은 결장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소화기관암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데 미국 암연구협회에 따르면 당근과 같은 비전분 채소와 과일을 함께 섭취하면 소화기관암 발생 위험이 감소하였으며 이외에도 당근이 위암, 대장암, 전립선암, 백혈병, 폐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눈 건강. 당근은 눈 건강과 야맹증 개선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옥스포드 대학의 연구에서는 당근이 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당근에는 비타민 A, 베타카로틴, 루테인이 풍부한데 이런 성분들이 눈의 점막을 건강하게 유지하며 야맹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따라서 당근을 꾸준히 섭취하면 눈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
베를린 자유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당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은 피부를 보호하고 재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연구에서는 베타카로틴을 장기간 복용한 사람들이 햇빛에 의한 피부 손상이 덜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한 당근의 비타민C는 피부의 콜라겐 형성을 도와줍니다. 체중 감량. 미국 펜실베이니아 주립대학에서 수행한 연구에 따르면 당근과 같은 낮은 에너지 밀도의 식품을 먹는 사람들이 더 적은 칼로리를 섭취하고 더 빨리 포만감을 느끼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로 인해 당근이 체중 감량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뼈 건강. 스위스 연구팀에 따르면 당근에 들어있는 비타민 K와 칼슘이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들 영양소는 뼈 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 등 뼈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혈당 관리. 네덜란드 웨이겐트넨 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당근에 들어있는 식이섬유가 혈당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식이섬유는 설탕이 체내로 빨리 흡수되는 것을 막아 혈당 수치를 안정화시킵니다. 당근을 섭취할 때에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기억해야 합니다. 당근은 비타민 A를 과다 섭취하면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적절한 양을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알레르기를 가진 사람들은 당근을 섭취하기 전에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당근을 섭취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샐러드, 스프, 주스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당근의 다양한 효능을 알아보았는데요. 건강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